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메달 호돈신.
아니 시부레 진짜 강장 매물 없어 지금?
아따, 재료값 졸라게 올라서 지금 강장 매물이 없다. 이건 거래 잘 되고 배율도 좋다.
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2 두 장 확률은 41.3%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fifaworld.com 아레나로.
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6 두 장 확률은 54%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재료값 주목해봐.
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6 4장 확률은 47.6%.
들어가보자.
모두 시원하게 원투 들어가보자.
과연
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.
이렇게 2조에 팔면 1트 8730억이득, 2트 5670억이득, 3트 2610억이득이다.
115랑 116 가격 차이 얼마 없으니 116으로 가.
아니 왜 이렇게 피곤하냐.